안녕하세요, 피토라이더입니다. 네, 저는 지금 어, 생애 처음으로 어, 뭔가 팬미팅 같은 네, 구독자님들과 라이딩을 하러 왔는데요. 네, 제가 서울에 오고 감사하게도 제 채널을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모여서 저한테 분원리 라이딩을 같이 네, 탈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네, 지금 광나루 자전거 공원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아, 풍경도 괜찮고요. 코스는 분원리가 되겠고요. 네, 오픈은 오픈이긴 하지만 아, 그래도 저를 보러 나오신 네, 감사한 분들이기 때문에 너무 이렇게 앞쪽에 탄다기보다는 네, 같이 좀 챙겨서 가는 방향으로 이제 라이딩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광나루에 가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긴 광나루 자전거 공원이고요. 네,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나와주셔서 굉장히 감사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의 계획 같은 걸 설명을 하고요. 이제 라이딩을 시작해보죠. 네, 자전거 도로에서 네, 이제 오늘 초행길이기 때문에 저를 대신해서 네, 코스를 리드해주시고 페이스를 네, 불을 붙일 호유님이죠. 네, 붉은 악마 같은 빨간색 복장이 인상적입니다. 네, 한 분씩 인사를 하면서 진행을 했고요.
아,
네, 이렇게 한 분씩 돌아가면서 <laughs> 일 대일 면담처럼 차례차례 인사도 하고 또 궁금하신 거 이런 것도 물어보면서 답해드리고 이런 식으로 라이딩을 진행하면서 하고 있었는데요.
어떻게 진행할지 몰라가지고 라이딩 시간 좀 활용해서 아, 네네.
어, 이러다 보니까 어떤 폭이, 팩이 나오는데 네, 뒤에 아라 누나님이 <laughs> 네, 지나가면서 인사를 하고 가셨습니다.
자, 이대로 출발할게요. 뒤에 차 오니까.
네, 이제 공도로 진입을 하면서 어, 호박고개라는 데까지 이제 오픈을 한다고 하셔서 네, 페이스가 점점 빨라지고 있죠. 이제 분원리 쪽으로 네, 라이딩을 네, 페이스를 올려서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오픈을 하면 항상 네, 속도는 올라가게 되죠. 근데 네, 속, 선두를 받고 이제 뒤로 오면서 보니까 아, 팩의 숫자가 이제 한 분씩 두 분씩 줄어들고 있었습니다. 아, 제가 세-, 생각했던 거는 이런 식으로 다 떨어지는 라이딩 아니었는데 해서 페이스를 낮춰야 하나 하다가 네, 일단은 가다가 보니까 네, 어느새 세 명만 남았고 뒤쪽을 봤더니 너무 벌어져 있어서 네, 일단 가기로 네, 마음을 먹고 이제 세 명이서 로테이션을 돌리면서 이제 라이딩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앞에 계신 트랙, 트랙 타는 라이더님, 네, 댄싱도 굉장히 잘하시고 잘 타시더군요. 로테를 돌리면서 네, 차들이 진행하고 있지만 우측으로 붙어서 네, 길을 모르기 때문에 이제 다 와가는지 이런 거를 물어보면서 어, 종료 지점이 어딘지 이런 걸 좀 파악하려고 했습니다.
어디까지인가요?
네, 고친 것 같아서 이제 좀 앞으로 가고 있는데 어, 영상으로 보긴 했었는데 이제 더더마님이 이제 무슨 조경 사인이 나오면은 이제 피니쉬가 가까워진 거라고 했다고 해서 오른쪽에 있는 사인들을 유심히 보고 있었고요. 어, 아, 무슨 소나무가 이쁘네 하면서 왼쪽을 <laughs> 오른쪽을 보는 순간 네, 호유님이 발사를 했고요. 어, 이런 식으로 이제 차이가 벌어지면은 이거 가속을 메우기가 쉽지가 않죠. 그래서 저도 이제 앞에 있던 트랙 라이더님이 못 메울 걸 직감을 하고 발사를 해서 이제 따라잡고 있는 모습입니다.
고개를 바꿔서 댄싱을 하려고 하는 순간인데요. 그래서 네, 무슨 차가 이렇게 경적을 이렇게 크게 울리면서 도로 절반 넘어간 것도 아니었는데 이런 식으로 경적으로 위협을 하면서 추격은 일단 네, 이렇게 해서 중단 실패를 했지만 네, 어, 계속 내려가셔서 어, 뭐지 여기서 regroup 하는 게 아닌가 했는데 네, 마트까지 간다고 해서 네, 여기까지 도착을 하시고요.
아, 오케이.
트랙라이더님 힘들어하시고 있죠.
이군요.
네, 왜 차들이 이러는지.
차들이. 네.
뒷그룹까지 기다리고 다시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분은 좀
두 번째 오픈은 시작을 하고요. 네, 앞쪽에 호유님이 보이는데 어, 첫 번째 오픈과는 조금 다르게 두 번째에서는 네, 후미를 챙겨서 추격을 하려고 하는 상황이고요.
잡지 마세요.
강하게 여기서 쫓아갔다가는 뒤에 있는 분들끼리까지도 다 찢어질 거기 때문에 어, 좀 이제 그룹 운영으로서 이거를 다 같이 풀어갈 수 있는 법을 이야기를 하면서 네, 진행하려 합니다.
한 삼, 삼에서 오 초?
한 삼에서 오 초 정도만 이제 시야 안에서 두면서 어차피 이제 체력 이런 거는 혼자 하셔야 되니까 이런 식의 이제 운영하는 거 이런 거를 좀 알려드리려고 했던 건데 어, 호유님이 굉장히 강했죠.
유지하다가 추월할 때 한 방에 할 거예요.
추월할 때는 한 방에 한다고 이제 사람들한테 알려주고, 그러나 이제 그룹이 감당할 수 있는 속도 내에서 제가 이끌면서 따라가다가 이제 한 방에 갈까 계속 유지하라고 하면서 어, 호유님이 세게 타면은 저도 세게 타서 쫓아가고, 약하게 타면 제가 이제 팩의 속도를 조절하면서 딱 요 정도의 거리만을 유지할 수 있도록, 또 뒤쪽에 처지는 라이더가 있으면 중간에 들어가서 로테이션을 더 받아주죠.
유지하세요, 유지.
좀만 더 유지해달라고 하면서 이제 뒷분들을 더 회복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죠.
좀만 더 유지요. 더 놔줘요, 더 놔줘. 얼마나 남았죠?
얼마나 남았는지를 물어봤는데 반 정도. 네.
반, 오케이, 오케이. 더 놔줘요, 더 놔줘.
반 정도가 남았는데 이제 뒤에 있는 분들이 상당히 힘들어하고 있어서 아, 이분들 다 데리고 가는 거는 왠지 무리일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네, 회복하셨던 분들이 어, 나, 나오고 계십니다. 이러려고 회복을 시켜드린 게 아닌데 어, 좀 어, 체력을 낭비하고 계시죠. 그래서 이제 뒤쪽에서 아, 이거 어떡하지 하다가 아, 그냥 그럼 소수로 한번 어택을 해보고 호유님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이런 걸 보기로 수신호를 하면서 이제 아까 있던 트랙 라이더를 뒤에 세우고, 어택을 할 때는 이런 식으로 타겟이 갇혀 있을 때 강하게 해줘야 어, 탈출하지 못하는 식으로 이제 라이딩을 하게 되죠. 근데 이거는 끝까지 가려는 비에이가 아니라 어, 호유님을 끌어내서 이제 뒤쪽에 있는 사람, 네, 라이딩을 좀 쉬게 해주는 거죠. 후미분들은 다시금 따라오면서 체력을 상대적으로 아낄 수 있고요. 저는 제 체력을 소모하긴 했지만 어, 호유님의 체력도 다시 뺄 수 있는 이런 기회가 되겠죠. 카운터를 하시는 거를 저는 다시 뒷그룹을 모아서 후미까지 모여서 모아서 네, 또 그룹으로 다시 라이딩을 진행을 하죠.
유지해요, 유지. 붙이지 마.
이렇게 되면 호유님은 혼자 바람을 맞지만 peloton은 이제 체력이 되는 선두 몇 명만 나눠받으면서 후미가 따라올 수 있는 환경이 조성이 됩니다. 아, 근데 또 <laughs> 네, 쉬셨던 분들이 네, 따라가려고 하시네요. 이렇게 중간중간 아, 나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해도 어, 월등하게 체력이 좋은 게 아니라면은 이런 식으로 낭비를 하면은 결국에는 흐르게 될 확률이 높습니다. 트랙 라이더 뒤로 또 최호미 분들이 떨어지기 시작해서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을 하다가 네, 붙일 수 있는 분들이라도 붙여서 좀 네, 최대한 붙여서 진행을 하게 되겠고요. 어, 몇 분은 좀 떨어지긴 했지만 그래도 최대한 많이 모아서 가고 있었습니다.
얼마나 남았나요 혹시?
<laughs> 네, 이분도 어디까지인지 모르십니다. 그래도 꽤 남았다고 해서 아, 그럼 한 번 정도 더 어택을 해보자고 이제 생각을 했었고요. 호유님을 또 어택을 하면서 재밌게 타는 거죠. 여기서 슬슬 가속을 하다가 추월 시점에 페이스를 확 올려줍니다. 이렇게 되면 네, 호유님도 제 파워와 가속을 마치, 매치해야 되기 때문에 네, 뒤를 봤는데 야 역시나 네, 반응도 빠르시고 굉장히 잘 타시기 때문에 바로 붙어오십니다. 그래서 네, 붙으면서 네, 올렸던 가속을 그대로 유지를 하면서 호유님은 앞쪽으로 바로 이동을 하게 되겠고요. 저는 딱히 따라갈 마음은 없어서 네, 다시 네, 소모를 시키고 그룹으로 따라가고로 하려고 했는데 네, 트랙 라이더 분이 네, 본인도 따라가셔서 아 이러면 뒷그룹이 뭐, 뭐고 아, 저도 살기 위해서 따라가야 되죠.
됐어 됐어, 안 따라가도 돼.
그래서 네, 다시 트랙 라이더를 따라서 네, 시야에 두면서 압박을 하면서 따라가고 있습니다. 네, <laughs> 첫 번째 오픈과 같은 상황이죠. 세 명이서 앞으로 가는. 네, 갭이 멀어지면 안 되기 때문에 제가 끌면서 딱 네, 이 정도 네, 간격차를 유지하려고 했는데 앞에 있던 차가 굉장히 느리게 가면서 추월할까 하다가 완전히 정지를 하시길래 네, 반대편에 차가 없는 걸 확인을 하고 네, 추월을 해서 다시 추격을 개시하는데 저 앞에 보이죠? 호유님이 이제는 너무 멀어지셨습니다. 한 삼십 초에서 사십 초 정도 네, 차이가 되겠고요. 어, 초행길 다운힐이기 때문에 코너를 조심하면서 아, 잡는 거는 내리막 아, 끝나고 나서 해야겠다라고 하면서 안전하게 다운힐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과연 잡을 수 있을지 보죠. 코너들이 생각보다 꽤 있었습니다. 그래서 감속도 확실히 해주고요. 네, 다운힐을 안전하게 내려오고 나서 네, 이제 아, 추격을 다시 개시를 하려고 하고 있었는데 어, 어, 저는 피니시 지점을 몰랐기 때문에 네, 알고 봤더니 어, 여기가 끝이더라고요. 그래서 앞쪽으로 가는데 아, 촬영하는 모습이 보여서 아, 그래도 촬영하는 때는 스프린트로 멋있게 나와야지 하고서 피니시를 하고 네, 여기 반환점 쪽으로 주차장으로 들어가서 네, 자전거를 돌리게 되죠. 네, 호유님의 비에이가 성공을 하면서 네, 여기까지 했었죠.
예. 하하하.
코스 숙지가 살짝 아쉽지만 이렇게 두 번째 오픈도 마무리가 됐고요.
아, uphill하고 끝인 줄 알았더니.
네, 저는 호박고개보다 긴 uphill을 하고서 피니시라고 들어가지고 어, uphill이 또 나올 줄 알았는데 아, 그게 아니라 다운힐을 하고 피니시였더라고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뒤쪽에서는 다른 라이더분들의 괴성과 신음들이 들리고 있죠.
복귀하러 갑시다.
제 자전거 아닌데.
네, 선생님. <laughs> 거울인데요?
공간에 왔고요.
저도 뭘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라.
가시죠.
복귀하러 갑시다.
행복하다.
네, 복귀를 할 때는, 어, 후미에서 떨어졌던 분들한테 어,
뭐 재밌게 타시고 계신가요?
네?
재밌게 타고 계세요?
<laughs> 네, 아, 너무 힘들게 탄 게 아닌가 걱정돼서 좀 말을 붙여보고 있죠.
복귀는 좀 쉽게 가죠. 좀 너무 많아서 나눌게요.
공도에서 이제 팩이 너무 크면은 차들한테 민폐가 되죠.
네.
아, 이날 날씨 너무 더웠습니다.
아, 덥네요.
자켓이 아니라 용저지시네요.
<laughs>
자켓 같은데.
좀 소셜 같은 건데, 아, 왜 이거 입었을까? <laughs>
네, 복귀길에는 네, 흠이 있던 계신 분들 네, 일바도 하면서 좀 도와드리고요. 그래서 다 같이 갈 수 있도록 하는 라이딩으로 네, 마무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여기 이 친구 굉장히 어린 구독자님이셨는데 중간에 쥐가 나셔서 네, 좀 풀어드리고 네, 안전하게 복귀까지 시켜드리고.
쥐나셨어요? 쥐나셨어요? 아이고, 좀 풀어드릴까요? 라이딩 종료했습니다. 살아남으신 분들,
아, 나와야 돼.
네, 사랑스러운 생존자들. 비록 라이딩 시작 전에는 찍지 않았지만
이게 나와 나와 살아남은 자들.
이래서 살아남아야 찍히고 증거가 되는 거죠. 아유, 생각보다 너무 덥고 아, 땀 엄청 많이 났네요.
진짜 옷 잘못 선택하셨네요.
그러니까요. 아, 완전 극동계로 입었더니 한국 추울 줄 알고 아, 땀이 뻘뻘 나가지고.
땀복을 입고 왔는데 물품도 안 입고 왔어.
아, 저는 저는가 첫 라이드 성공적으로 마쳤고요. 좀 테크닉 위주로 이제 라인 유지라든지 이런 거 같이 해서 좀 클리닉처럼 같이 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어, 뭐 다음 주 중에도 또 나 뭐 나와서 같이 타실 수 있으면은 타시고.
어.
내가 좀 이게 뺑뺑이 돌 수 있는 코스 이런 걸 좀 찾아봐서.
분원리 뺑뺑이, 분원리 네 바퀴.
아, 마지막으로 오신 분. <laughs>
마지막 생존자.
괜찮았죠?